신나는솔율타 솔TV. 안녕. 오늘은 만두 말랑이를 만져볼 거예요. 만두 말랑이 주세요. 네, 만두 말랑이 여기 있어요. 여기 만두 말랑이에요. 진짜 만두통 같이 생겼어요. 뚜껑을 열어보면 노란색 만두 말랑이가 들어있어요. 색은 랜덤입니다. 엄청 재밌네요. 자, 이걸로 말랑이 거래도 할 수 있어요. 이거 튕겨. 그리고 여기 향이 있어요. 모기 기피제 향이 있어요. 모기 없애는 거. 이거 밖에 나가서 막 주물럭주물럭 거리고 있으면 스트레스 풀리고 모기도 안 물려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걸 만지고 나서는 꼭 손을 씻어야 해요. 왜냐면요. 그냥 써있어요. 그럼 안녕. 그럼 만두말랑이를 사보세요. 안녕. 만두말랑이 이것저것 하다는 거예요.